입니다. 배우 강진아입니다. 여기는 민속 5일장입니다. 제주. 자, 217일이면 민족 5일장이 있습니다. 성남 모란시장이 크거든요. 예. 한번 가볼게요. 여기 마스크 써야 돼요. 자, let's go. 아, 이렇게 됐어. 하루방도 있고. 아, 지금 5년 만에 왔네. 5년 만에 또. 장기용보다 재밌는 게 없어요. 그죠? 서민들 인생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이, 쓰레기도 팔고 연탄만 안 파네. 아유, 감자 고구마 다 이게 제주 거거든. 제주 거.
네, 5,000원이요.
이게 감자가 물가가 좀 비싼 것 같다. 글쎄. 내가 키웠잖아. 사랑의 앵무새. 모두 깎아가지고 이렇게. 없는 게 없어. 이게 오맹이 떡이 유명하다, 이게. 전병도 있네. 한 박스 10,000원. 10kg. 어머. 야, 여기 10kg에 10,000원이에요. 5kg에 10,000원 받는데 훨씬 싸네.
네,
10kg에 10,000원이에요? 야, 이거 5kg에 10,000원 받는데 수도권에서 5kg에 10,000원, 서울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도둑놈들, 어?
도둑놈이 아니지, 거기는.
어.
여기는 산지잖아요.
여기 직접 상거래서 그런 거야?
네, 여기는 산지.
가락동에서 처먹어야 되니까. 맞아, 맞아. 알았어요. 좀 이따 오겠습니다. 화이팅. 복 받을게요. 이거? 5kg 2만원. 진짜. 아이, 옥수수 봐라, 이거. 어? 먹을 게 있나? 아, 이 집이 잘 되는 집이다, 야. 1000만 명 돌파. 어. 이 집이 유명한 집이에요. 자, 야끼만두도 있네. 어이구, 맛있겠다. 쭈쭈쭈쭈쭈쭈쭈쭈. 이것도 맛있겠다. 소세지도 맛있고. 예, 아유, 좀 이따 처먹을게. 잠깐 찍고. <laughs> 아하아하아하. 이거 봐봐. 호떡. 여기 이 집도 하잖아요. 여기. 꽈배기 집인데요. 여기가 하루에 한 1,000만 원 팔아요, 여기가. 예? 자, 예. 자,
10,000원어치 나왔어요.
그렇지. 아, 열심히 사는 모습 멋있어요. 예.
아, 여기 맛있네. 야끼만두.
그렇게
저기서 지금 만드는 사람이 많네요. 아유, 참 대단해, 정말. 멋있어, 멋있어. 훌륭해. 응, 꽈배기 인생 멋있네. 아, 진짜. 자, 그럼 일단은 1부는 여기서 끝내고요. 잠시 2부에서 뵙겠습니다. 민속 5일장입니다. 제주시. 감사합니다. 예.